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, 즐거운 금요일 저녁 긍정확언 방송 이십일 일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녁 긍정확언 외치기 전에, 아, 오늘은 제가 그 사람들과의 어떤 만남, 아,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를 하면서 좀 더 그 만남과 관계가 아주 부드럽게 긍정적으로 잘 발전시킬 수 있는, 제가 매일매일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용하는 어떤 중요한 팁을 하나 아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사람들을 만날 때 저는 일단은, 아, 참 피부가 좋으시구나. 와, 외모에 어떤 광이 나네. 아우라가 있어. 이렇게 일단 긍정적인 평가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. 아, 얘기할 때도 있고요. 아니면 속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대화를 서로가 할 때, 아, 정말 긍정적이시구나. 아, 정말 훌륭해. 배울 게 많으신데. 이렇게 계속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, 긍정적인 감정, 긍정적인 파동과 진동을 계속 불러 일으킵니다. 아, 대화를 하면서 그게 가능하냐고요? 충분히 가능합니다. 가능하고도 시간이 아주 많이 남습니다. 우리가 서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사실 그 대화에 백 퍼센트 누구나 집중을 하지 않습니다. 머리에는 딴 생각을 많이들 하시죠. 그럴 때 이 상대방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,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백 퍼센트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, 상대방도 우리에 대해서 백 퍼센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제가 항상 강조하고 이야기하는 건데, 이 세상은 모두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인간도 동물도 식물도 광물도 전부 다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물질은 전부 진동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고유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진동은 서로 같이 만나서 시너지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공명현상이라고 합니다. 아, 내가 긍정적으로 속을, 속으로 상대방을 계속 생각을 하고 그 진동수를 계속 긍정적인 진동수로 유지를 한다면 그 둘 사이의 대화나 관계는 아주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가끔 보면, 어, 아예 말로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푸석푸석 안 좋아 보이세요? 요즘 어떻게 안 좋은 일 있으세요? 뭐 일이 잘 안 되세요? 이렇게 부정적인 언어, 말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면 그 둘 사이의 관계, 대화 사이에는 부정적인 진동과 부정적인 파동으로 서로 교류될 수밖에 없습니다.
아, 상대방은 그대로입니다. 상대방의 모습과 상대방의 생각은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그대로 투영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, 상대방과의 어떤 관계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한번 사람 만나고 대화하고 관계할 때 정말 속으로 정말 진심으로 긍정적인 파동과 진동수를 계속 한번 발생시켜 보십시오. 그러면 상대방이 거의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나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것을 직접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저녁 긍정확언 이십일 일째 외칩니다. 나는 참 행복해. 못할 것도 없지. 나는 참 운이 좋아. 나는 참 풍요로워. 나는 참 건강해. 나는 날마다 매일매일 좋아지고 나아지고 있다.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파이팅!